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BMW X6, 연식은 2017년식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순정 모니터가 달려 있는데 블랙박스랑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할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로이안드로이드 12.3인치, 스펙은 4에 64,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Z7000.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성 나오고 있고, 자동차 누르시면은 순정화면, 순정은 이제 원래는 터치가 됐잖아요. 이거는 터치가 되진 않아요. 터치하면은 화면 순정 화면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넘어가요. 지금 티맵이랑 유튜브, 네이버 이렇게 깔려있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모든 어플은 까는 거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잡는 거는 위에서 내려서 여기에 이건 안드로이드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고객님 걸로 좀 잡혀있네요. 저희 위치 잡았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한번 틀어볼게요. 유튜브도 잘 나오고요. 분할 한번 해볼게요. 넘기시고 분할하면 이 상태에서 어느 쪽으로 돌려도 상관없고, 오, 터치감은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이거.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